네, 샤이니스타 V.
샤이니스타 V.
네, 좋습니다. 진이 히어로님, 샤이니스타 V를 지금 우리가 한 팩을 이제 열어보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어, 소감이 어떠세요?
음, 감격스럽습니다.
그렇죠. 예, 막자를 위주로 이제 유튜버를 하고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요즘 어, 포켓몬스터 카드에도 음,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많은 팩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계-, 있는데요. 오늘은, 어, 샤이니스타 V 오픈식으로 그걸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은 지니 히어로님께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시다.
지니 히어로님께서 어, 열어주시고 설명도 좀 부탁드릴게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네, 열어주세요.
아, 비닐, 아!
비닐도 잘 뜯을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여기서 비닐을 뜯어주고요.
네.
끝에 있는 랩을 뜯어주고, 이렇게 열어보면은, 어, 일단 열어줍니다.
네. 너무 가까이 가신 거 아닌가요? 화면에서 멀어지시는데요. 그냥 찢으셔도 되지 않아요?
근데요, 이, 이 팩은 지금 희귀하기 때문에 상자라도 좀,
가지고 계셔야 되는군요.
네, 상자는 옆에 놓고, 이건 광고지고요.
네. 네.
샤이니스타 V 오픈식 시작합니다.
어우, 네. 네.
근데 샤이니스타는 기본적으로 한 팩에 열 장이 들어있고, 그리고 V나 브이맥스 카드 한 장이 무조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일단은 첫 팩부터 열어봅시다.
네.
가레르 코사노, 단칼빙, 우르, 스완나, 스피드 전기에너지, 오롱털 홀로카드, 도렌진 홀로카드, 라프라스 V, 오! 포트데스 이로치 카드입니다.
죄송한데 이거를 조금 이렇게 내려놓을게요.
네.
요 앞에다가 놔주세요. 네.
이건 새로운 홀로카드고요. 얘는 이로치 카드예요.
어, 그렇군요.
이로치 카드는 원래 카드랑 색이 좀 달라요.
음, 이렇게 라프라스 V 카드가 있고요. 네, 그리고 녹슨 방패. 이거는 보면 레어 카드가 아니고 그냥 이로치 카드네요.
아니요, 이것은 새로운 홀로카드입니다.
아, 홀로 카드가 온 거고 그냥 일반 카드를 common과 uncommon을 옆에다 놓으신 거죠.
네, 그리고 레어카드.
그리고 레어 카드신 거고, 그럼 common과 uncommon을 좀 옆에다 놓도록 할게요. 나오는 거는 이쪽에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는 뭔가 프린팅이 잘못되어 있는 팩이거든요.
그래요? 어, 그렇네요.
이거를 비교해보면은 약간 얘는 흔들리는 듯한 모습이 나니까 여기에는 나올 수도 있어요.
이, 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좋은 게.
어, 네. 기대감이 뿜뿜합니다, 지금.
일단은 프린팅이 잘못된 두 번째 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마빌크, 쌍검킬, 손, 손지부림, 루미, 루미너스 메이즈 숲, 가라르 날생마, 트윈 에너지, 가라르 또가스, 레어카드.
네. 좀 이렇게 보여주세요. 레어 카드는 레어, 일반 카드에 합쳐 놓으셨네요.
어? 어, 합쳐져.
네.
아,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그리고 자마젠타, 오, 메타몽 브이맥스.
네. 메타몽 브이맥스가 나왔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번에 나오기를 원했던 카드인데
음. 네, 메타몽 브이맥스가 나왔습니다. 음.
그래도 아쉽게 어메이징 레어나 이로치 카드는 안 나왔네요.
아, 네. 언젠가 나오겠죠. 한번 더 열어보도록 하, 하, 하죠. 네.
이번에는 세 번째 팩입니다.
네.
뜯었습니다.
네, 뜯으셨고.
고스, 가라르 라옹, 베우르, 새조련사, 터보패치, 의구지, 픽시 레어카드, 가라르 나이킹 레어카드.
네. 죄송해요. 소-, 네. 뭔가가 나왔는데. 네.
헉!
<gasps> 드래펄트.
드래퍼트 에스에스알인데 얘는 샤이니 슈퍼레어라고 색이 다른 포켓몬.
와, 슈퍼레어예요. 예. 아, 이로치군요. 얘도 한마디로. 색이 다른 포켓몬.
그리고 얘는 마이핑 새로운 레어카드.
얘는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사실 저도
저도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유튜브나 다른 유튜브를 뭐 시청을 해봤을 때도 이게 나온 적이 없었던 것 같은 건데 드래펄트는 정, 정말 처음 봅니다. 여러 번 봤는데도 불구하고. 네, 좋은 거 하나 나왔다고 생각 들고요.
이번에는 네 번째 팩인가요?
어, 모르겠습니다.
아, 여튼
남아있는 걸 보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번째 거 맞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다른 팩보다 이렇게 만져보면 더 단단하거든요.
아, 그것도 팁인가요?
아니, 팁이 아니고 얘는 한 팩에 열 장이 들어있기 때문에 다른 팩들은 한 팩에 다섯 장이 들어있고요.
음,
그래서 얘는 이렇게 만져봤을 때 더 단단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네,
가라르 포니타, 탄동, 파크로우, 체키몽, 고급 상처약, 갈가부기, 자마젠타 홀로카드, 애플용 홀로카드, 데어르 브임, 홍나숭 새로운 홀로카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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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네. 어, 아, 새로운 홀로카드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신비롭네요. 네, 약간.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다음 팩 가보실까요?
예, 다섯 번째 팩.
음, 드라곤, 탐니스, 가라르 데스마스, 가라르 데스판, 터프니스 망토, 자시안 홀로카드, 에레곤 홀로카드, 으구즈 V, 오!
네. 네. 네.
로토무 이로치입니다.
오, 네.
로토무는 원래 여러가지 폼으로 변신을 할 수 있는데
어, 얘가 슈퍼카드였던 거네요. S. 그쵸?
S카드가 샤이니 카드라는 거예요.
아, 샤이니 카드인 건가요? 슈퍼카드가 아니고, 예, 이렇게 조금 조그만 팁을 이렇게 알려주시면 처음 접하는 모든 사람들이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이번 것도 약간 흐려요.
흐리네요. 네네네.
이거, 이번 것도 좋은 거 나올 확률이 좀 있을 것 같네요.
네.
어메이징 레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인차, 꼬지보리, 가르르 라옹, 스피드 전기에너지, 힐가르도, 두송, 모스노 홀로카드, 가라르 가로막고리 홀로카드, 메타몽 V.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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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당모이는 아까 나왔던 거죠? 음.
메타몽 브이맥스가 나왔었어요.
아, 네네. 얘도 이제 홀로 카드가 나왔고요.
메론꿍 새로운 홀로카드. 다음 팩 갑니다.
네. 세 팩밖에 남지는 않았는데.
이거 포함해서는 네 팩이죠.
그렇죠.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론꿍, 일레즌, 꼬모카, 가라르 데스판, 터프니스 망토, 스완나, 박사의 연구 홀로카드, 그리고 라프라스 V.
네.
오! 이벨타르 어메이징 레어거든요.
어, 어메이징 레어네요. 예, 어메이징 레어 너무 색깔이 이쁘네요.
어메이징 레어는 대체로 무지개색으로 돼 있는데 이거는 어, 이번 샤이니스타에선 처음 나온 거죠.
예. 네.
그리고 진화, 진화양로 새로운 홀로카드.
네.
어메이징 레어는 따로 여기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샤이니스타 V 아, 대망의 세 팩이 남았어요.
네, 세 팩이 남았네요.
근데 여기서 잘하면은 저희가 흑자몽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이미 에스에스알 카드가 한 장 나와가지고 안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네네.
가르 데스판, 터프니스 망토, 스완나, 히드런 홀로카드, 두랄로는 홀로카드, 무한다이노 브이맥스,
오, 무한다이노가 나왔네요?
그리고 가사색벌레 새로운 홀로카드.
웬일로 무한다이노가 여기에 나오죠?
이게 그 샤이니스타가 나온 전에 있던 팩들에 나오는 카드들은 거의 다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와, 너무 이쁩니다. 이것도.
아니 근데 여기서 에스에스알이 하나 더 나올까가 문제거든요.
예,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네.
음, 네네.
보통 한 개 이상은 무조건 포함인데 운이 좋으면은 두 개가 들어있어요. 음, 희귀하면서 꼬지보리, 끼리동, 꼬지초, 터프스타디움, 카푸코코코 홀로카드, 하랑우톤 홀로카드, 데어르 V, 손지브림 홀, 어? 이로치 카드, 그리고 스피드 전기에너지.
이로치네요. 이로치 카드라고. 아, 맞네요. 예.
이로치 카드는 여기 옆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음. 오, 나오는 것들이 화려합니다, 근데 아주. 예.
샤이니스타 대망의 마지막 팩이고요.
네.
여기서 뭐가 나올까 기대가 됩니다.
저도 기대가 됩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아, 잘 안 뜯깁니다. 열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개봉을 했고요.
네.
이제 좋은 게 나오나 안 나오나가 문제인데, 눈이먹이, 과사닥벌레, 메론꿍, 진화향로, 꾸지초, 터프스타디움, 갑종호자 홀로카드, 헐스망 홀로카드, 오! 스트린더 V입니다.
어, 네.
가라르 마이맨 새로운 홀로카드고요.
네.
스트린더 V.
네. 아, 흑자목이 나오지 않은 건 좀 아쉽긴 한데,
아, 흑자목 나왔으면 오늘 진짜 이득 본 거죠.
네, 이득이라기보다는 네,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laughs> 네, 여하튼 흑자몽이 나오지 않은 건 좀 아쉽긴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얘도 충분하게, 어, 드래펄트도 충분하게 아주 좋은 카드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laughs> 저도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음, 네네. 그래서 이것 나온 것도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로써 일단은 샤이니스타V 한 팩을 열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 한 박스를 열어, 한 박스를 열어보는 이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박스.
진이 히어로님, 오늘 어떠, 어떠셨나요? 기분이 그래도 좋으시죠?
좋아요.
음, 네네.
에스에스알 첫 번째로 나와가지고.
어, 첫 번째 뽑았을 때나, 첫 팩을 열었을 때부터 나왔으니까 많이 좋았을 것 같아요. 예, 다음번부터는 한 팩이라도 열, 열 때는 항상 같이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어, 공유를 할 수 있도록 해보자고요.
네. 넵.
네, 오늘은 여기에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